아니, 얼른 오세요. 철 회장님을 소개하겠습니다.
소리가 안 나네.
소주병은 내려놓죠.
목소리 다 들려요. 마이크 없어도.
감사합니다. 이게 파주의 자랑이고 또한 이 거인암장을 만든 두 분들의 노고가 상당히 많았습니다. 근데 이런 자랑을 만들기 위해서 참 벌써 한 2년 전부터 걱정을 하시는데 제 혼자 이걸 도와드릴 수가 없어요. 그래서 저희가 나는 이제 동두천에 치마로 팀들하고 같이 암벽하고 치마로에서 같이 좀 활동을 했기 때문에 지난주에 가서 우리 친구 이제 김준구 전 회장입니다. 이게 부탁을 했어요. 이거 한번 해줘라. 왜? 이걸 많이 해봤기 때문에 우리가 같이 오면 같이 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준비를 하게끔 했고, 또한 오늘 이게 자재나 이런 것들 구입하는 데서도 우리 또 이게 도와주시는
걸쳐가서 절했었구만.
이거 한번
진짜야?
이 암장을 만들어 놓고 가장 못마땅한 게 이거였어요. 이 암장을 두 사람이 바위를 찾아가지고 1년 반 걸려가지고 하나, 둘, 3암장까지 개척해놨는데, 개척할 때도 우리가 SOS를 쳤어요. 회장님 파주에 사시고 난 일산이거든요. 그래서 어떤 물질적으로 마음적으로 도움을 많이 주셔가지고 1년 반 거쳐서 이게 완성이 됐는데, 아시다시피 이게 나무를 제가 이게 잘라가지고 축대를 싸가지고 필요 없는 나무를 다 잘랐어요. 암장이 그늘지니까. 그래서 이게 했는데 이게 약 2년 만에 지금 이렇게 버섯이 날 정도로 삭아가지고 늘 고생했는 마음 고생했는데, 내 하나의 우리 두 사람이 이게 사업, 이게 뭐라고 해야 되나? 숙원 사업이었어요. 이거 하나 만드는 게. 근데 기술이 뭐 바위 하는 사람들이 재물이 넉넉한 것도 아니고 없는 살림에 뭐 어떻게 해보고 싶은데, 그러다가 요번 기회에 회장님한테 소개를 저기 SOS를 해서 감색암장도 많이 방문해 주시고, 감색암장 아시죠? 파주 저기 감악산에 거기 암장도 이렇게 등산해가지고 이제 회장님 모시고 이렇게 그것도 감색을 하면서 그래서 여기까지 왔는데, 오늘 제가 이거를 같이 이거를 회장님 모시고 만들기까지는 사실 시일이 좀 오래 걸렸어요. 그래서 회장님께서 가을에 보자, 가을에 한번 맞춰보자 해가지고 파주 감악산 산악회하고 연맹하고 이래가지고 저희들하고 해서 이렇게 날짜를 잡아가지고 오늘 이 자리에 만들었는데, 나는 오늘 이거 제 생애에 자식 낳았을 때가 가장 행복했고 오늘 두 번째가 정도로 너무 고맙고 너무 감사해요. 그리고 이렇게 많으신 분들이 음식을 준비해가지고 이렇게 함께 해주실 줄은 저는 생각도 못했어요.
감사하다고 생각하고 있고요. 여긴 파주시 연맹 겁니다.
오, 감사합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우리 대한민국 태극기 만세!
네.
만세.
수고들 많으셨습니다.
강훈이
내가 아까 그랬잖아. 아니,
아니, 앞으로 나오고 막.